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. 자, 오늘은 제37회 영어 교정사 교정 문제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19번 문제 열어주십시오. 자, 오늘의 문제 한번 같이 볼까요? 자, Benedict. 자, Benedict 할 때는 BNED 할 때 여기서 BEN, 여기서 EN 약자를 썼죠. 예, 그다음 Benedict's wife, 쉼표, who is the president of the Ladies Benevolent. 자, 이 benevolent 할 때도 역시 BNE 이렇게 나가는데 EN 약자로 돼 있죠. 예, 자, Society of, 자, 이 Saint John. 자, 여기서 ST 이거는 약자로 안 돼 있고 그냥 다 풀어서 ST 점 이렇게 돼 있죠. 예, Saint John's Church 쉼표 paid me a visit 라는 내용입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게 Benedict 할 때 BEN에서 B 약자를 쓰냐 EN 약자를 쓸 것이냐, 그 다음에 Benevolent에서도 BE 약자를 쓸 거냐 EN 약자를 쓸 거냐, 그리고 이 Saint 할 때 ST 이걸 약자로 쓸 거냐 아니면은 이렇게 풀어 쓸 것이냐, 이게 고민인데 답을 열어주시죠. 예, 여기서는 자, benevolent. 자, benevolent에서 자, 여러분 이 BE가 이게 단어의 첫머리에 나올 때 이 세 가지 조건을 갖춰야 됩니다. 이거는 be와 con과 dis 이 세 가지가 같이 이제 묶여서 돌아가는데 이 세 녀석은 자, 쓰일 때 세 가지 조건이 다 맞아야지 가능합니다. 첫 번째, 우선 단어의 첫머리에 나와야 된다. 단어의 첫머리 첫 번째. 두 번째는 예, 그 자체로 하나의 음절을 구성해야 된다. 하나의 음절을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다음 이어지는 것이 반드시 알파벳 철자여야 된다. 뭐 여러 가지 어떤 문장 부호나 뭐 글자체 기호라든지 무슨 뭐 이러한 기호가 붙으면 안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는 어떻죠? 지금 benevolent. 자, 요거는 자, 앞에가 일단은 D 자, 끝에서 봅시다. 알파벳이 연결됐죠. N이 연결돼 있죠. 그 다음에는 이게 이 자체로 음절을 이루냐 안 음절을 이루지 않느냐, 이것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사전밖에는 없습니다.
그래서 요거는 BE가 예, 요거는 단독 음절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benevolent에서 BE 약자를 써 주어야 한다. 요거랑 같이 많이 쓰이는 것이 beneficent. 예, beneficent도 BE 약자가 쓰입니다. 그러나 요 놈이랑 또 비슷하게 생긴 놈이 있어요. 여기 뭐냐면 beneficial. 예, beneficial이 좀 비슷하게 생겼죠. Beneficial, B N E F I C I A L, beneficial, benefit. 이놈은 또 BE가 단독이 아니라 BEN까지가 단독 음절을 이룹니다. 따라서 이때는 EN 약자를 써야 된다. 여기 benedict는 당연히 BEN까지가 음절이기 때문에 EN 약자로 돼 있다. 그리고 여기서 ST 이걸 왜 약자로 안 썼죠? 이놈을 약자로 써버리면 뭐가 됩니까? 예, still이 돼버려요. 여기서는 독립인 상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still John 말이 안 되죠. 예, 사람 앞에서 ST는 예, saint 이때는 풀어서 써줘야 되고 또 거리를 나타낼 때 ST 쓸 때도 약자로 쓰면 아니 됩니다. 자, 20번 확인합시다. 자, 이제는 단어별로 이게 쭉 나와 있는데 여기는 EA 약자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죠. idea. 자, EA가 뒤에 나오죠. 또 ideal 중간에 나오죠. 그 다음에 southeast 이것도 중간에 나오는데 자, EA 또 react, 저 bleach, 또 zealot. 자, 여기서 전부 다 EA 약자를 쓰냐 안 쓰냐 이런 거와 쭉 관련된 단어입니다. 자, 요거 많이 강의해 드렸기 때문에 쉽게 알겠죠? 답을 열어 주십시오. 예, 답은 바로 예, react죠. react. 자, 여기서 EA 약자. 자, 여러분들, 자, 접두어에서 가장 예민한 단어를 꼭 기억하라면 EA 약자이다. 왜? 이놈은 접두어에 쓰일 때는 묶음 약자를 쓰지 아니한다. 그래서 re 플러스 act. 자, 이때 E와 A가 걸쳐 있죠? 이때는 약자를 쓰면 아니 된다. 그렇죠? 자, 그 다음 지난 과제 확인합시다. 지난 과제는 뭐였냐면은 9-in, 9in, 또 9/in. 자, 요 놈을 어떻게 점역을 할 것이냐. 여기에 달려 있는데, 자, 한번 그러면 답을 확인합시다. 자, 9-in이죠. 자, 이때 in은 그대로 약자를 씁니다. 왜 그럴까요? 자, 보세요. 자, 하이픈은 독립을 의미합니다. 그렇죠. 자, 독립을 의미한다 라는 것은 또 이 구, 이 수표 가지는 모드가 뭐가 있죠? 숫자 모드와 예, 그 다음에는 1급 점자 모드인데 그 1급 점자 모드가 이 하이픈은 막아버리죠. 따라서 그 다음에 나오는 in은 예, 수표 모드도 막혔고 또 1급 점자 모드 다 막아버린 독립이죠. 그럼 여기서는 in 그대로 약자를 씁니다. 근데 in을 왜 또 하위 문장 부호인데 어떻게 씁니까? 자, in은 같은 기호열 내에 상위의 점을 갖고 있을 때, 예, 그럴 때는 쓸 수가 있다. B, his, was, were는 상위의 점이 있거나 말거나 어쨌든 하위 문장 부호와 있으면 무조건 안 되죠. 그러나 in과 enough는 상위의 점이 같은 기호열 안에 있을 때는 하위 문장 부호와도 접하여 쓸 수 있다. 밑줄 쫙. 그 다음 9 in이죠. 자, 이때는 자, 아까 수표가 숫자 모드와 1급 점자 모드를 같이 실행한다 그랬죠. 1급 모드를 실행하니까 in 약자 못 쓰죠. 풀어 써줘야 됩니다. 자, 풀어 써주는데 in, i를 쓸래니 이게 뭐가 되죠? 예, 이게 숫자 예, 9로 오인될 수가 있죠. 예, 그래서 여기서 1급 점자 모드를, 아니, 저 1급 점자 기호표인 5, 6점을 찍어 주어야 한다. 그렇죠? 여기서 1급 점자 기호, 이 숫자로 오인될 수 있는 소문자 A부터 J까지는 예, 이 1급 점자 기호표를 해줘야지 이거는 이 9in 이렇게 되죠. 자, 그 다음 9 슬래시 in. 자, 요때 여러분들 이 in을 약자로 풀어 쓸 거냐 약자로 쓸 거냐 이 고민을 하죠. 자, 이때는 원래 슬래시는 예, 슬래시 다음에는 원래는 in 약자 쓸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왜 못 쓰죠? 바로 그 앞이 또 수표가 있잖아요. 수표는 무조건 1급 점자 모드로 들어가죠. 1급 점자 모드, 이 슬래시는 1급 점자 모드를 막지를 못합니다. 뭐가 막죠? 네, 하이픈과 대시. 그래서 앞에 9in은 막았기 때문에 in 약자를 쓰고 슬래시는 1급 저기 1급 점자 모드는 못 막지만은 수표 모드는 막기 때문에 여기는 5, 6점 1급 점자 기호표 안 하죠. 그러나 1급 점자 기호표는 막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in 이것을 풀어 주어야 한다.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금방 기억 잘 이해가 안 가면 한 세네 번 반복해서 듣다 보면 그때서야 이해가 갈 겁니다. 오늘의 과제 확인합시다. 자, 이제는 뭐냐면 B 하이픈 low, 그 다음 B 슬래시 low, 그 다음에 모두 대문자로 in 하이픈 depth, 그 다음에 in 슬래시 depth. 자, 요럴 때는 어떻게 점역을 할 것인지 한번 점역을 해 보시죠. 자, 그러면 다음 내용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